두 번째 이슈는 너무 웃겨요. <laughs> 역시 아, 국민의 힘이 아니고 폭력의 힘. 야, 정말 기막힌 내용이에요. 아마 오늘 이 뉴스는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 그냥 언론에서 살짝 넘어가지고 아직 이거는 중앙으로까지 이슈가 안 나왔는데 사실 이거 되게 중요한 이슈예요. 이게 말이 되는 건지. 제가 그때가 언제였냐면 지난 시월 이십팔일 날 사무리에서 방송 한번 했습니다. 뭐냐면 강서구의회. 당시 이제 강서구청장 선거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이제 한 보름 지났지. 그래서 진교훈 후보가 구청장으로 딱 그 취임했을 때예요. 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강서구 의원들, 정확히 말하면 국민의힘 의원들 둘이서 막 치고받고 싸웠어요. 치고받고 싸웠어. 그 내용인데 어떤 내용이냐? 어, 강서구하고 일본 오타루시하고 지금 십 년째 자매 결연을 맺고 있지요. 그래서 당시 그때 시월 달에 십 년을 기념해갖고 이 오타루시에서 관계자들이 서울에 왔습니다. 서울에 와갖고 이렇게 행사도 하고 뭐 좀 구경도 하고 그렇게 했죠. 이십칠일 그래서 구청에서 어 강서구 오타루시 자매결연 십 주년 기념식을 한 거예요. 이 자리에 진교훈 구청장도 있고 하자마 도시야 오타루시장도 오고 여러 사람들이 와갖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앞에는 요만큼 나왔지만 요날 참여한 사람들이 한 오십 명 돼요. 오십 명. 한 오십여 명, 오십여 명 되는 자리였어요. 그런데 야, 웬일입니까? 이 구청에 갑자기 신고를 받은 경찰들, 그냥 경찰이 아니야. 방검복, 방검 장갑, 소형 방패를 다 무장한 무장검찰 일곱 명이 들어와, 들어온 거죠. 왜? 신고를 받았어요. 국민의힘 정장훈 구의원과 이춘원 구의원이 야, 흉기를 들고 싸움을 하고 있다. <laughs> 그 얘기를 듣고 무장경찰 일곱 명이 들어온 거죠. 기사 한번 볼까요? 행사 후 정 의원과 이 의원은 의전서열을 두고 이견을 보이다 감정이 격해지며 구의회 후문 쪽에서 주먹다짐을 했다. 야, 당초 정 의원이 흉기를 들고 있다는 내용으로 접수가 됐는데 나중에 보니까 정 의원은 아, 이거 흉기가 아니고 자동차 키였다 그러는 거야. 아, 키는 뭐 흉기가 아니야? 흉기지?
아, 그런데 이 기사만 보면은 이게 어떤 기사냐면 아시아경제인데 이 기사만 보면 일본 시의원은 당시 뭐 떠나 있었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없는 자리에 싸웠다는 건데 매일경제를 보면 그게 아니죠. 일본 시의원들이 보고 있는 자리에서 <laughs> 일본 시의원들이 그거를 구경하고 있는 자리에서 이 둘이서 막 싸운 거야. 막, 막 싸우니까 얼마나 싸웠으면 이걸 신고를 합니까? 아, 정말 쪽팔린 거죠. 아, 쪽팔려. 우등서열 때문에. 나이가 둘 다 육십이 넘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아, 이게 지난 시월 달에 제가 했던 방송이에요. 시월 달에. 그리고 지금 두 달이 채 안 지났습니다. 이번 무대는 부산. <laughs> 부산. 이건 더 재밌어. 야, 진짜. 제목. 국제신문이 단독 보도한 거예요. 오늘. 이거 언제 있었던 일이냐? 어제. 아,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송년회에서. 지금 송년 파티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사람 아이엔지도 내일 아, 송년 파티를 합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 내일 저희 사무실에서 어, 여섯 시쯤에 같이 하거든요. 다섯 시, 여섯 시에 해요. 그래서 우리가 원래 일 년에 한 번씩 모이거든요. 그러면은 potluck 파티라고 하나? 각자 음식 하나씩 준비해 와서 그거 가지고 나눠 먹는 거야. 물론 우리가 기본적인 세팅을 해놓는데 오시는 분들이 뭐 떡볶이, 김밥, 만두, 잡채 각자 조금씩 준비해 와. 그걸 놓고 같이 다가가면서 서로 얘기하고 즐겁게 하는 시간이거든요. 부담 안 돼요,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오실 분들은 어, 연락 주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송년회를 다 주-, 하고 있는데 아, 부산에서도 어저께 송년회가 있었던 거죠. 구청에서. 그래서 구청장도 오고 구의회, 구의원들도 다 오고 아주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했는데 아, 그 자리에서 구청장이 구의회 의장의 뺨을 철썩! <laughs> 이 뺨을 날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단하죠. 이거는 어떤 거냐면요. 대통령이 국회의장의 뺨을 때린 거와 똑같은 거예요. 구에서는. 그런 거지. 왜? 예산 문제로. 어, 구청장이 구에서 올린 예산을 의회에서 깎은 거죠. 똑같아요. 지금 이거, 이거 국회랑 똑같아. 대통령이 그 저, 정부에서 만든 예산을 국회가 심의하는 것처럼 구청에서 어, 편성한 예산을 구의회가 당연히 심의하거든요. 그런데 구의회가 막 삭감하고 막 그랬어. 그랬더니 여기서 말싸움 벌어지다가 구청장이 이 새끼가 내 예산을 삭감을 해? 하면서 의장의 뺨을 그냥 한 대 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아, 대박. 대박. 기사 한번 볼까요? 사건이 일어난 경위는 예산 문제로 인한 언쟁에서 시작됐다. 당시 송년회에서 술을 곁들인 저녁 식사가 진행되던 중 행사 참석자들로부터 그 의회의 예산 삭감을 두고 항의성 발언이 나왔다. 이에 이 의장이 해명을 하던 중 김 구청장과 예산 관련 언쟁이 오갔다. 설전이 오간 거는 영도다리 축제 등 지역 축제 예산과 십이 특별교부금 등이었다. 이후 김 구청장이 예산을 확보하지도 못하는 구의원들이 삭감만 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고, 이 의장이 이에 사과를 요구하면서 언성이 높아진 것으로 전해졌다. 결국 김 구청장이 이 의장의 뺨을 때리면서 폭행 사건이 발생했다. 당시 현장에 있던 참석자가, 참석자에 따르면 뺨을 때리면서 착소리가 났다는 거야. 착소리가. 때린 거죠. 근데 이거를 지금 구청장은 뭐라고 하냐? 때린 게 아니고 말을 못하게 입을 막은 거다. <laughs> 아, 입을 막으려고 했는데, 어? 입을 막으려고 했는데, 야, 말 좀 하지 마 하는데 이 뺨이 와갖고 때린 거라는 거죠. <laughs> 어휴, 대박. 누구냐? 김기재 구청장이에요. 오십칠 년생. 지금 나이가 육십육 세입니다. 육십육 세. 이 사람은 원래 뭐 하던 사람이냐면, 어, 그 주 수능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기업인 출신 국민의힘 정치인이, 원래 정치인이 아니야. 기업인이야. 기업인인데 요번에, 어, 구청장이 된 거지. 회사는 그 중소기업인데 뭐 큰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연매출이 뭐 삼억 육천쯤 되니까 뭐 엄청나게 큰 회사는 아니죠. 오래됐는데. 근데 뭐 하는 회사냐? 보험공사, 또 선박, 의장품 제조하는 이런 회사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 구청장 선거, 지난 지방선거 때 나, 나올 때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말했어요. 몸에 밴 기업가 정신으로 국민에게 봉사하겠다. 야, 이 기사를 지금 보니까 너무 웃겨. 몸에 밴 기업가, 기업가 정신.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정신이 몸에 배어 있을까? 어? 대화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뺨이 올라가. 아, 그 사람이 누군데? 의장이야, 의장. 응? 아니, 구청장이 직원들한테도 이렇게 했다가 난리가 나죠. 그런데 누구냐면 국회, 아니, 구의회 의장을 때린 거라니까요. 야, 이 정도면은, 야, 이 사람 회사에서 직원들 어떻게 대했을지, 구청에서 구청 직원들 어떻게 대할지, 지 주변 사람들 어떻게 대할지 눈에 보이죠. 아, 왜냐면 구의회 의장도 뺨을 때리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내가 그래서 갑자기 이게 너무 웃음스러워. 몸에 밴 기업가 정신. 아, 대화가 안 되면, 내 말을 안 때리면, 안 다루면 그냥 빰 먼저 올라가, 손 먼저 올라가는 정신. 아씨, 대박. 그럼 빰 맞은 사람은 누구냐? 지금 구의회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이경민 영도구의회 의장이에요. 나이가 젊어요. 지금 마흔 살. 마흔 살. 그러니까 만만한 거지. 만만한 거지. 지보다 스물여섯 살이 어린 거 아닙니까? 아들뻘. 아들뻘이야, 아들뻘. 어? 야, 구청장이 의장이란, 아, 의장이라는 새끼가 내 아들뻘이네? 그런 생각이 있는가? 만만한 거야. 근데 그 의장이, 어? 우리가 만든 예산안 깎고 내가 말하는데 막 뭐 계속 딴지하고 그러니까 화가 난 거지. 만만하게 본 거야. 그러니까 빰을 때리는 거지. 근데 보세요, 여러분. 이경민 의장 이력을 보면요, 알겠지만 뭐라고 써 있습니까? 국민의힘 부산광역시 부대변인 출신이고요. 자한당, 그러니까 원래 자한당 부산광역시당 부대변인 출신이고 최근까지 국민의힘 부산광역시당 부대변인이었던 사람이에요. 당연히, 당연히 국민의힘 쪽 사람이지, 당연히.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 이게 중요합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 이 사람이 지금 구대의회, 어, 구대의회 고 의장이죠. 그런데 똑같아, 국회하고. 국회도 국회의장을 임기 중에 사 년 임기 중에 두 번 바꾸잖아요. 전반기, 후반기 바꾸지 않습니까? 구의회도 전반기, 후반기가 있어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지방선거 있었으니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반기가 있고 그 다음 후반기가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영도 구의회 기초의회에 구의원이 몇 명이냐? 일곱 명이에요. 일곱 명. 일곱 명인데 국민의힘이 네 명, 민주당이 세 명이야. 그럼 의장이 어디서 나오겠어요? 당연히 국민의힘에서 나오겠죠. 다수니까. 그래서 그 안에서 협의를 했어. 아, 요번에는 누가 하고 다음엔 누가 하자. 협의를 했어. 이렇게. 근데 그 협의 중에 어떻게 됐냐? 이경민이가 요번에 안 하고 다음에 하기로 하고 요번에는 다른 사람이 하기로 했는데 이 이경민이 불경스럽게 민주당 구의원 세 명과 협력을 해서 의장이 돼버린 거예요. 왜냐면 의장을 하려면 어차피 결국은 이 뭡니까? 이 거수에서 해야 될 거, 투표해야 되니까. 그러면 국민의힘 표가 총 네 표인데 이 네 명에서 한 명을 밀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경민이 투표를 누, 누구한테 한 거야? 나한테 한 거야. 나한테. 나한테 하고 국, 민주당 세 명이 나한테 하니까 내가 네 명 돼갖고 요번에 의장이 됐어요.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어떻게 했냐? 제명을 시켜버렸어. <laughs> 야, 씨, 이게 제명될 일이야?
당시 국민의당 부산시당 의원장이 조경태. 볼까요? 국민의힘 부산시당은 지난 삼 일 시당 회의실에서 윤리위원회를 개최, 이 의장이 영도구의회 의장 선출 과정에서 해당 행위를 한 것에 대해서 판단해 이같이 결정했다. 해당 행위. 부산시당에 따르면 국민의힘이 다수정당인 영도구의회에서 국민의힘 구의원들은 의장 선거에 앞서 재선 의원 중 나이 순으로 전반기와 후반기 의장을 나눠 맡기기로 내부 방침을 정했다. 그런데 이 방침을 어기고 나이도 어린 겨우 마흔 살, 원래 나이 순으로 주고, 주고받고 하는 거야. 나이 제일 많은 사람 전반기 시키고 나이 두 번째 많은, 두 번째 많은 사람 후반기 시키자 그랬는데 나이 마흔밖에 안 되는 이경민이가 어? 민주당 사람들과 짜서 짜고 <laughs> 국회의원, 국회의장이, 아니, 구의회 의장이 돼버린 거지. 그것 때문에 어떻게 민주당 의원들 도움을 받아 전반기 의장 당선됐냐 하면서 제명을 시키고, 제명을. 그러니 이 기사 보면 이상하죠. 아니 왜 국민의힘 구의회에서 왜 구청의 예산을 깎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 이경민 어, 의장 같은 경우는 의회 이 의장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 이걸 보니까 지금 소개하는 걸 보니까 제명이 된 것 같아. 근데 지금은 무소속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이후에 뻔하잖아요. 어디하고 같이 협력을 했겠습니까? 국민의힘이 아니고 민주당하고 협력을 했겠지. 민주당의 도움으로 의장이 됐는데. 그리고 아마 그런, 난 나쁘게 안 봐요. 무슨 국회의장이, 아, 국회의장이 아니지. 구의회 의장이 뭐 나이 먹었다고 서로 나눠 먹는 자리야? 물론 관행은 그렇게 했지. 관행은 했지만 본인은 받아들일 수 없다. 어, 나이 어리다고 왜 못해? 그리고 뭐 국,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이 가지고 해먹고 서로 뭐 주고받고 하는 게 싫을 수도 있지. 그리고 민주당도 저 구태보다는 젊은 사람한테 맡겨서 뭔가를 좀 제대로 하는 게 좋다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딱 민주당 의원들과 서로 딱 편을 짜서 내 표로 당선이 됐거든요. 그런 게 막 쌓인 거지, 그런 게. 그렇게 쌓이면서 아마 진짜로 이 영도구 의회가 영도구청을 막 감시를 하고, 원래 감시하는 거니까. 원래 의회는 행정부의 예산을 감시하는 거예요. 예산을 제대로. 그 예산을 감시하면서 쓸데없는 거 잘라버리고 그런 건데, 그런 것 때문에 싸움이 나다가 요번에 결국 어, 국민의힘 구청장이 폭력을 행한 거죠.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진짜. 폭력의 힘. 이것들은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 그래서 지금은 이경민 의장이 아, 경찰에 고소한 상태거든요. 당연히 고소해야죠. 어떻게 의회에서 이런 일이 생깁니까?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있을 수 없는 얘기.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도 사실은 그냥 뭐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엄청 큰 사건이에요. 대통령이 국회의장을 때린 거랑 똑같은 건데 뭘 구에서는. 이게 있을 수 있는 얘기입니까? 도대체 나라 꼴이. 그러니까 난 이게 우연이 아닌 것 같아. 이 정권 바뀌고 응? 윤석열 정부가 하는 짓이 하도 어이가 없고 황당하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벌어지는 거예요. 이게 다 영향이 있다니까요. 아, 이게 대통령하고 무슨 상관이야. 아니, 대통령이 보면은 지금 윤석열 바뀐 다음에 행정부 새끼들, 국무위원들 나와가지고 국회의원들 얼마나 우습게 여깁니까? 한동훈 보세요, 이 개새끼. 이거 안 할 수 있어요? 뭐라고 해요? 김영배 의원이 언제 그만둘 거냐 물어보니까 궁금하, 사람들 궁금해한다 물어보니까 아, 의원님 혼자 궁금해하세요. 그러고 있어. 정말 깜짝 놀랐어. 아니, 이게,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이게? 사실은 이거는 국회 모독죄로 이거, 이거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니야? 민주당 왜 이거 고발 안 합니까? 고발해야지. 아, 이거 국회 모독죄죠. 국회의원이 지금 법무부 장관이 비대위원장 가겠다는 기사가 나오잖아요. 아니, 국무위원이 바로 비대위원장 가는 것도 웃긴 건데 그걸 물어봤어. 지금 어, 언제 갈 거냐? 오늘이 마지막이냐? 막 물어보니까 한동훈 그 개새끼 비아냥거리면서 아, 그거는 의원님이나 궁금해하세요. 의원님 혼자 궁금해하세요. 그러고 있잖아, 이 개새끼가. 근데 이 새끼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 정부 국무위원들이 다 태도가 이렇게 싸가지가 없다고. 이런 게 그대로 내려가는 거야. 구청에서 구의회를 무시하는 거 이렇게 똑같이 가는 거야, 이렇게. 야, 어떻게 이렇게 나라가 상스러워졌지? 아, 정말 황당해요, 황당해. 나 같은 유튜버는 그럴 수 있어. 어, 나 같은 유튜버야 원래 상스러우니까. 어, 국회의원들한테 질문할 때나 얘기할 때 너나 잘하세요. 막 이놈 저놈 이년 저놈 아마 욕할 수도 있어. 나 같은 그냥 유튜버는, 난 유튜버잖아, 유튜버야. 아무것도 없는. 응? 내가 무슨 대단한 사람이야? 아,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근데 국무위원이 국회의원에게 그럴 수가 있냐고요. 있을 수가 없는 얘기죠, 그건요. 이건 민주당이 이거는 사실은 고소를 해야 되는데 대응을 제대로 안 하더라고요. 난 놀랐어. 아니, 이, 이렇게 모욕적인 이 한동훈의 언행을 그냥 넘어가더라고. 이러면 안 되는데. 하, 그냥 어이가 없습니다. 이 폭력의 힘. 하여간 이 폭력의 힘을 정말 좀 절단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국회부터. 물론 지금도 어, 국민의힘이 의회에서 힘이 없지만 다음 그 총선 때 정말 더 완전히 어? 죽여놔야지. 안 그러면은 정말 큰일 날 것 같아요. 이게 오늘 두 번째 이슈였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장달수님의 아, 곱창김 광고 좀 할까요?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들어보니까 우리 달수님 어머님이 몸이 많이 안 좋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장달수님 어머님의 좀 쾌차를 위해서 아, 많이 좀 그, 기도해 주시고 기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장달수님의 곱창김이 나왔는데 우리 사무리에서 삼 년 연속 지금 판매하고 있는 사실은 장달수 그 주식회사의 거의 뭐 최고의 상품이라고 할 수 있죠. 햇 곱창김. 어, 이 곱창김에는 인공 감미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았고요. 백 퍼센트 유기농 곱창김입니다. 정말 최고입니다. 이거는 제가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 이거 그냥 김만 먹어도 너무 맛있고요. 김만 먹어도, 간식으로 김만 먹어도 맛있고, 김만 먹어도. 그리고 불에 한번 살짝 구워서 먹으면 더 맛있고. 정말 끝내주는, 반찬이 필요 없어요. 진짜. 농협 하나로 마트에서 판매되는 가격보다 사십 퍼센트를 지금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진짜로. 지금 이 상품이 그대로 농협 하나로마트에 나가는 상품이에요. 그거를 사십 퍼센트를 어 뭡니까? 할인해서 판매하는 거거든요. 한 속에 이만 구천 원, 두 속에 오만 오천 원. 택배비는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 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 연말 선물로 이 김 정말 좋습니다. 김 선물, 김 직접 드셔보십시오. 어, 위에 보시죠? 공일공 오팔삼팔 육육사오로 전화하셔가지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우리 아까